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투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고 소식이 잇따르고 있어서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네.
대덕대로 송강사거리에서 신구교 쪽으로 송강사거리 지난 지점 삼 차로 승용차 관련 삼중 추돌 사고 발생했는데 현재 사고 차량 사 차로로 이동 조치가 됐고요. 중부고속도로 하남 방향 서청주 나들목 일 킬로미터 목간 지점 추월로 버스 승용차 관련된 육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김종필 통신원 서경일 애청자 제보였습니다. 휴대전화 뒷번호 칠천사백일 번 애청자께서 과학공원 사거리에서 연구단지 쪽으로 신호 두 번 이상 필요하다고 문자 제보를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류 대표님, 백제 역사유적지구가 우리나라의 열두 번째 세계유산 목록에 올랐는데 먼저 이번 지정의 의미에 대해서 좀 짚어주시죠.
네네. 네, 우선 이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번 유산 등재는 이 동아시아 고대 문명 형성에 기한 백제 역할을 인류사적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점이 하나 있고요. 또 이 백제 역사 유적지구가 대한민국만이 아닌 어떤 세계 모든 인류가 보존해 나가야 될 어떤 유산임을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보편적 가치를 지닌 그 백제 역사 유적지구에 대한 어떤 자긍심을 높, 높이는 점도 되고요. 또 공주 공산성이나 뭐 부여 능산리 고분군 이런 에, 충남도 내 백제 유적에 대한 관심이 에, 전 국민은 물론이고 세계인 사이에서도 크게 높아지는 이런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끝으로 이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에, 고구려나 신라, 백제, 이런 한국의 고대 삼국 유적 모두가 이 세계 유산 목록에 포함됐다는 이런 의미도 갖는다 하겠습니다.
예, 이 경제적 부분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 실질적으로 이제 기대되는 이 지역 주민들로서 기대되는 것이 이 경제적인 부분인데, 에, 이 국내외 관광객 급증에 따른 지역 경제 활성화가 우선은 예상이 됩니다. 지난 이천 년도 이 세계유산에 등재된 그 경주 역사유적지구 경우를 보면요. 에, 등재 직전에 연평균 한 이십사만 명이던 관람객이 등재 이후에 육십사만 명으로 한 두 배 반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에, 그리고 경북 안동에 있는 하회마을 같은 경우도 등재 전후를 비교해 보면은 한 삼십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경주에 있는 양동마을 역시 한 백 퍼센트 이상 관광객 증가 효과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어, 근데 이 백제 유적은 아직 발굴이 다 된 게 아니어서 앞으로 그 유적의 체계적인 발굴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백제 역사 유적지구 같은 경우는 이 지난 이천 년 이 등재된 신라 문화유산인 그 경주 역사지구하고 다르게 대부분이 지상이 아닌 지하에 매장이 돼 있어서 세계유산으로 인정받는 게 좀 쉽진 않았는데요. 이런 점에서는 이 정부의 체계적인 발굴이 좀 기대가 되고요. 또 지난 삼월 이 백제 왕도 핵심 유적 복원 정비 사업이 지금 추진되고 있는데 이것과도 뭔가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계에서는 백제 유적이 신라에 비해서 조명을 좀 덜 받은 느낌이 있다. 이번 기회를 계기로 재조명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쪽에 대한 기대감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백제가 이 지금 사실 세 번에 걸쳐서 수도를 옮기다 보니까 부여와 공주, 익산 이쪽으로 지금 문화유산이 많이 이제 흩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이 일관된 관점에서 종합정비 사업이 지금 추진되지 못한 게 지금 한계가 있었는데요. 이런 안타까움도 이번에 문화유산 등재를 계기로 해서 종합적이고 또 집중적인 조명을 받으면서 이 백제의 찬란한 이 문화유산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메르스로 인한 대전 지역 병원들의 예상 피해액이 이백억 원 가까이 되는 것으로 집계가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메르스 사태 이후에 이 관련되는 병원들 뭐 찬바람이 불다 못해서 그러니까 거의 사람들이 찾지 않다 보니까 경영적으로도 사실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에, 대전 지역 관련되는 주요 병원들이 이 직간접 손실 추산액을 자체적으로 계산해서 대전시에 전달을 했는데 이 전달하는 내용을 봤더니만은 백구십구억 삼천만 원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그 권선택 대전시장과 지역 국회의원들 간의 조찬 자리에서도 이 이야기가 나왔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날도 여야 의원들이 관련 지원 방안을 좀 마련해 줄 것을 대전시가 요청을 했었는데요. 우선 정부는 전국적으로 신속 지원이 필요한 집중관리병원과 치료 또는 진료병원을 대상으로 해서 예비비 한 백육십억 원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대전에서는 이 건양대병원과 을지대병원 또 대청병원 여기에 치료병원이었던 충남대병원이 포함이 됐습니다. 정부는 그리고 이 추경 예산으로 이 손실보상금을 추가 편성해서 앞으로 병원 실태조사를 통해서 손실액을 확정해서 추가 지급할 계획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립병원 건립 비용은 어느 정도가 드는 겁니까?
네, 요즘 이제 이 메르스 사태가 이후에 이 공공의료 시스템 구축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대전시가 한 삼백 병상 규모의 시립의료원을 건립할 경우를 세웠을 때 봤을 때는 사업비가 한 천오백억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대전시 입장에서는 이 감염병을 통제하고 또 확산을 차단할 수 있는 이런 공공의료 시스템이 필요하다.
음.
다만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시립병원 건립 비용을 위해서는 국비 좀 반영이 필요하다. 이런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권 시장도 그 시립병원 건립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자신의 공약사항이기도 한데요. 에, 엊그제 이 국회의원들과의 간담회 자리에서 자신의 아무튼 임기 중에는 첫 삽을 뜨겠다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에, 그리고 이 그날 이 확대 간부 회의 자리에서 이 얘기를 강조를 하면서 아무튼 관련 대책을 좀 철저히 세워달라 이렇게 이 직원들한테 촉구를 했습니다.
예. 대전은 메르스 사태가 그래도 비교적 많이 수그러드는 추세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뭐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아서 이 지금 메르스 환자는 스물일곱 명에 지금 멈춰 있고요. 지난 주말을 통해서 환자 네 명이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격리자도 현재 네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오늘 다양한 소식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